안녕하세요. 하이웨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입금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비 후 작업내용 입력을 마쳤다면 입금을 받아야 합니다. 결제받은 항목을 클릭합니다. 현금으로 받았다면 현금을, 카드로 받았다면 카드를, 은행으로 받았다면 은행을 클릭합니다. 항목을 클릭하면 결제할 금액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현금 옆 느낌표를 클릭하면 전체 금액이 자동 입력됩니다. 카드로 입금받았다면 카드 옆 느낌표를 클릭합니다. 카드 입금이라는 창이 뜹니다. 입금일자, 결제 금액 등을 확인하고 카드사라고 써있는 공란 옆 물음표를 클릭합니다. 카드사 도움화면이 뜹니다. 관련 카드사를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만약 카드사를 선택하지 않고 저장이나 저장 후 닫기를 클릭하면 카드사와 입금일자를 입력해야 한다고 나옵니다. 관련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은행도 카드사와 동일합니다. 은행 옆 느낌표를 클릭합니다. 팝업된 은행 도움화면에서 입금받은 은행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하거나 은행 이름을 더블 클릭합니다. 정산계 금액보다 작은 금액을 입력하면 나머지 금액을 할인 처리할 것인지를 묻는 팝업 창이 뜹니다. 할인하는 게 맞다면 예를 클릭하면 됩니다. 할인 부분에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포인트는 고객에게 포인트를 적립하거나 적립된 포인트를 사용할 때 기록합니다. 현금이나 은행으로 입금을 받았다면 바로 국세청에 매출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국세청 신고를 클릭하면 현금 영수증을 발행할 것인지를 묻는 팝업 창이 뜹니다. 상황에 맞게 진행하면 됩니다. 카드로 결제를 받은 경우에는 국세청 신고 버튼이 비활성화됩니다. 매출일지에서도 입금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매출일지에서 상단에 입금을 클릭하면 입금이라는 창이 별도로 뜹니다. 입금 처리하는 방법은 매출 내역에서 처리한 방식과 동일합니다. 오늘은 매출 내역과 매출일지에서 입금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이웨이티비였습니다.